오늘 긴 A매치 기간이 끝나고 프리미어리그 경기가 있었습니다. 토트넘 대 웨스트햄 경기. 요즘 과연 누가 손흥민을 막을 수 있을지 모를 정도로 엄청난 활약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시작부터 45초 만에 케인의 어시, 손흥민의 골로 1대0 앞서가기 시작했습니다. 뒤이어 반대로 7분 후 손흥민의 어시와 케인의 골로 2대0으로 리드하기 시작했죠. 세계 축구 전문가들은 지금 손흥민, 케인, 베일의 공격 라인으로 토트넘을 우승 후보로 뽑고 있는데요. 정말 기대처럼 오늘도 손흥민, 케인 듀오는 대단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경기 결과는 3대3으로 무승부입니다. 다 이긴 줄 알았던 경기를 놓쳐서 매우 아쉽지만 그래도 오늘 경기도 엄청난 활약을 보여줬던 손흥민과 베일의 아쉬운 복귀전인 오늘 경기였습니다. 1위를 노리고 있는 토트넘으로서 뼈아픈 하루네요. 그럼 오늘 경기에 대한 해외 네티즌들의 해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소니는 이번 시즌 완벽한 공격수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어. 이번 시즌이 끝날 때 소니는 완벽한 공격수라는 별명이 붙게 될 거야. 우리의 손을 스털링, 마네와 비교하지 마. 손흥민을 모욕하는 거야. 그들은 손이 없어 슬픈 맨시티와 리버풀의 팬들일 뿐이야. 우린 그냥 웃어주면 돼. 웨스트햄 1분이면 충분해. 손신 믿고 있었어. 그가 교체되고 바로 내 눈을 의심했어. 3골. 토트넘에서 손의 존재감을 알 수 있었어. 뭐야 토트넘 뭐냐고. 내가 알던 토트넘은 어디 있는 거야. 손이 나가고 너가 알던 토트넘으로 돌아왔어. 경기 시작 15분 동안 3골을 넣고 웨스트햄에 기회를 주는 손 케인 성격도 좋아. 토트넘을 상대하는 팀들은 정말 힘들 거야. 수비 라인을 위로 올리면 손의 빠른 속도를 막지 못하고 라인을 내리면 케인의 슛이 무섭지. 웨스트햄은 역시 잘하는 팀이야. 신의 레벨에 도달해 있는 손 케인을 상대로 3골밖에 먹히지 않았으니까. 반대로 3골도 넣었지. 케인은 우리의 최고의 공격, 미드필더, 수비다. 그리고 손은 최고의 사육사, 케인 패스해. 손 케인을 데리고 생색내지만 무리뉴. SKB의 조합은 반칙이라고. 맞아, 팀에게 레드카드를 줬지. 오늘 경기가 무승부될 거라고 무리뉴는 생각하지 못했고 팬들도 생각하지 못했다. 경기는 무승부지만 손 케인은 최고야. 손과 케인을 데리고 있으면서 베일까지 데리고 있는 욕심 많은 무리뉴. 이 나쁜 놈아, 베일을 리버풀에 줘라. 심지어 그는 서브야. 그리고 그는 손과 케인의 체력을 안배하기 위한 교체 선수에 불과하지. 메시를 골키퍼로 쓰는 기분이야. 리버풀 포기해. 손 케인 듀오가 리버풀에 가는 게 아니면 저번 시즌 토트넘 수준이야. 이번 시즌 손흥민은 another level이야. 손이 골든부츠 가자. 케인은 어시스트로 가자.
하, 나 토트넘 첫 경기 보고 전 시즌이랑 여전하다고 생각해서 손을 게임에서 팔았다. 맨유전까지 아니라고 부정했던 내 선택을 오늘 경기 보니 내가 원숭이였어. 오늘부터 타임머신 개발을 시작한다. 손 돌아와. 손과 케인이 공을 잡으면 상대 수비수는 선수 생활을 그만하고 싶어질 거야. 두 사람은 그들을 초라하게 만들거든. 아니야. 아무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케인과 손은 신이니까. 손 케인의 공격 듀오를 뛰어넘는 토트넘의 수비 실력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짜증난다. 손이 전 시즌처럼 수비도 해야 돼. 무리뉴. 그 둘은 상대팀의 수비를 토트넘의 수비와 똑같이 만들었어. 무승부도 기적이야. 손은 써니 돼서 눈이 부신다. 그를 쳐다볼 수가 없어. 그는 볼 수 없어. 믿으면 돼. 그는 신이니까. 손이 나가자마자 세 골을 먹혔다. 제발 빼지마. 손이 경기장 밖으로 나가니까 웨스트햄의 수비는 올라올 수 있었고 결국 세 골을 허용했다. 여전히 토트넘은 손의 원맨팀이야. 베일이 서브지만 웃을 수 있는 이유는 토트넘엔 손과 케인이 있으니까. 다른 팀에 베일이 있었다면 그는 선발로 출전해야 될 거야. 하지만 토트넘은 아니지. 케인은 이번 시즌 손흥민이 골을 넣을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로 정한 것 같아. 나쁘지 않은 선택이야, 케인. 케인은 최고의 공격수야. 그는 도움도 골도 완벽해. 손흥민과 케인은 이번 시즌 누가 득점왕이 될지 경쟁하고 있다. 같은 팀에서 1, 2위 하는 기록을 보게 될지도. 여자친구를 데려다 주느라 20분 늦게 도착했는데 왜 3대 0이야? 망할 여자친구. 너는 토트넘 팬이 아니야. 요즘 토트넘 경기는 경기 시작부터 지켜보고 있어야 해. 손이 골 넣는 모습을 보고 싶다면 말이야. 손이와 케인이 얼마나 많은 골을 관여하고 있는 거야. 믿을 수 없는 일이야. 우리가 이렇게 경기장에서 놀고 있는 모습은 처음 봐. 토트넘은 정말 에너지가 넘친다. 나는 이것을 묘사할 수 없지만 맨시티 팬을 그만두게 만들어. 레길론은 몇 년 동안 이 리그에서 뛴 것 같아. 베일도 적응만 빠르게 해준다면 토트넘은 분명 완벽한 시즌을 보내게 될 거야. 다시 한번 토트넘의 경기가 기다려진다. 고마운 무리뉴 그리고 손 케인. 손날도 이번 시즌부터 그 말은 손에게 칭찬이 아니야. 손은 손이고 호날두를 호흥으로 불러야지. 호민, 호손도 좋아. 토트넘 팬으로서 오래 기다렸어. 드디어 왕이 귀환했어. 이번 시즌 우리 팀은 1위를 하게 될 거야. 그리고 챔스 우승컵도 들어올리게 되겠지. 미안하지만 토트넘은 왕이었던 적이 없어. 조용히 해. 손과 케인 머리 위에 있는 왕관이 보이지 않아? 그 왕관 토트넘의 수비수들이 다시 내리고 부셔버릴 거야. 손 케인 대 수비수 힘든 싸움이네. 오늘의 승리자는 전반전만 본 사람이고 패자는 나 같은 후반전까지 본 사람들이다. 손을 빼는 건 최악의 선택이었어. 신이시여, 오늘 왜 경기장에 관객이 없는 건가요? 망할 대유행은 언제 끝이 나는 거냐고. 어차피 너는 관람할 수 있는 돈이 없잖아. 이 둘은 정말 미쳤어. 내가 축구를 보기 시작한 12년 동안 가장 완벽한 듀오야. 손흥민의 발을 조사해봐. 그의 발에 외계인이 만든 나노 크기의 무언가가 있을 거야.
토트넘과 상대하는 팀의 골대도 조사해봐야 돼. 공을 빨아들이는 나노 크기의 블랙홀이 있거든. 미안, 실수로 토트넘의 골대에도 설치했다. 이 블랙홀은 20분 동안 3골을 먹히게 되어 있으니까 20분만 잘 막아봐. 토트넘한테 잘 막으라는 말은 어울리지 않아. 오로지 토트넘엔 잘 넣으라는 말만 허용된다. 외계인은 역시 누구도 소유할 수 없어. 그들이 보기에는 우린 똑같은 동물이니까. 손흥민을 좋아하는 한국 팬들은 오늘도 치맥을 먹을 거야. 한국을 여행 갔을 때 치맥을 먹으며 토트넘 경기를 보던 것이 3년 전이지. 최고의 하루였어. 뱉어, 뱉으라고. 축구는 후반전까지 있다고. 손흥민은 한국에서 운동선수 중에 가장 인기 있는 선수니까. 한국인들의 열정은 엄청나. 토트넘 선수들에게 한국 과자들이 많이 오고 있지. 맨유의 팬으로서 한국인들을 잘 알아. 그들은 박지성이 활약할 때면 선수들에게 한국 과자 선물을 받았다. 당시 맨유 선수들은 과자를 받기 위해 경기를 이기려고 했어. 하지만 슬프게도 그들은 토트넘이나 맨유의 팬이 아니야. 박지성과 손흥민의 팬이지. 아마 손흥민이 팀을 떠나게 된다면 그들도 떠날 거야. 그의 가치가 1억 파운드 넘는 이유는 그와 같은 팀이 되면 한국 과자를 먹을 수 있어서야. 소니도 베일, 케인과 같거나 더 높은 주급을 줘야 된다. 토트넘은 그를 존중해줘야 돼. 한국인들한테 미안하지만 지금 손은 토트넘 팬 모두의 아들이야. 그들에게 양보할 수 없어. 나는 그가 아들에서 어른이 될 때까지 토트넘에서 보고 싶어. 손의 발은 단단하고 약하지 않아. 그는 어떤 발로 차든 파워가 강해서 골키퍼가 막기 힘들어한다. 맞아. 하지만 슛을 하기 전에 자세가 좋지 않은 것도 사실이야. 나는 그가 좀 더 자세에 신경을 쓰는 게 좋아 보여. 댓글을 적는 지금 너는 허리가 펴지지 않았어. 자세에 신경을 쓰는 게 좋아 보여. 토트넘 미친 거야. 자신들이 15분 동안 넣었던 3골을 15분 만에 3골을 먹혔네. 이긴 경기를 어떻게 질 수가 있지, 무리뉴. 베일이 들어와서 진 걸까? 아니면 손이 나가서 진 걸까? 급격하게 내가 알던 토트넘으로 돌아왔어. 이게 무슨 일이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